이 지금 제품들, 세트 제품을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요. 아, 여기 이제 실제적으로 여기를 뜯어봐야 될 것 같은데 어디서부터 뜯어야 될까 고민이 많이 되네요. 음, 여기 테이프가 되어 있어서 테이프 되어 있는 것들을, 자, 그래도 다행인 건 리뷰하면서 이 해외 제품에 어떤 토니스타크, 네, 선글라스가 와가지고 어, 이 토니스타크 안경이 굉장히 디자인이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이 헬멧이랑 이 토니스타크 선글라스랑 굉장히 되게 어울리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걸 뜯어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군데군데 되어 있네요. 손톱이 좀 길어야지 이걸 뜯기가 편할 것 같은데 손톱이 좀 짧아가지고 뜯기가 굉장히 나빠요. 에어컨을 못 트니까 어우, 열기가 진짜 후끈후끈하네. 이 마스크까지 쓰고 있으니까. 자, 이게 되게, 저도 이제 되게 굉장히 궁금해요. 이 그때 봤을 때는 퀄리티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근데 이게 실제적으로 보면은 어느 정도 있지 가늠이 안 잡히네요. 가늠이 안 잡혀요. 굉장히 자르기가, 아니 이거 뜯기가 어렵게 되어 있는데 뭔가 이걸 뜯을 때 특단의 조치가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어, 됐다 됐다 됐다. 자, 그래서 지금 딱 보니까 여기 가까이, 자, 캡틴 아메리카, 아이언맨, 블랙 위도우, 호크아이, 타노스, 헐크, 토르, 워머신, 네뷸라 있는데, 하, 진짜 아쉬웠던 게 딱 반타작이에요. 진짜 정말 캡틴 아메리카, 헐크도 생각보다 괜찮아요. 그거 괜찮고, 워머신도 이거 괜찮아요. 근데 아이언맨 여기 밑에 여기 도색 미스가 있어. 도색 미스가 여기 살짝 있고 초록색으로. 그리고 블랙 위도우 넌 누구니? <laughs> 가운데 가운데 점, 점이 있어. 그 이마에, 이마에 점이 있어요. 이마에. 아, 정말 아쉽네. 호크아이는 또 얼굴에 또 상처 같은 게 있고, 또 도색 얼굴 미스에다가 약간 이게 동양인 같은 얼굴이에요. 아, 이게 아쉬운 부분이 있어. 그리고 네뷸라, 저는 이거 그리고 하나하나씩 이걸 빼봅시다. 대를 뽑지 못하도록 이렇게 다 묶어놔가지고 이게 손이 많이 간, 손이 많이 가네요. 이게 손이 많이 가요. 와, 간신히 하늘 패스 호크아이 얼굴 조형 동양인 같아요. 동양인. 어, 디즈니 쪽인데 이게, 아, 아쉬운 게 거의 동양인처럼 만들었다는 거. 얼굴 퀄리티, 헤드 조형이 좀 더 시켰, 이 겉에 이 다리라든지 이런 화살, 화살 이런 것들은 되게 잘 해놨는데 왜 헤드에다 신경을 안 썼는지 그게 많이 아쉽네요. 블랙이 더, 블랙 위드는 더 심했죠. 얼굴에다가 가운데 이 점까지 있어. 이마에. 넌 정종철이니? 넌 정종철이야? <laughs> 이마에 요요 이마에 점까지 있어가지고 아, 이 아쉬워요. 제일 괜찮은 거는 와, 이렇게 뺀다는 거 자체가 이거는 거의 일이네요. 일. 여러분들은 그냥 이 상태로 그냥 전시를 하세요. 와, 빼는 게 일이에요. 아이언맨을 봅시다. 다리에 이렇게 조그맣게 초록색으로 이렇게 도색, 이 도색 미스도 있고, 밑에 발 쪽에도 도색 미스 이렇게 하얀색처럼 돼 있어. 그리고 이마 있는데 이 부분도 이렇게 좀 더 옆에 도색을 칠해줬으면 좋겠는데, 근데 전체적인 근데 모형은 나쁘진 않아요. 도색 미스가 너무 많다. 다리에도 이렇게 까진 현상들이 돼요. 근데 이 전체적인 조형은 괜-, 예, 괜찮은데 도색 미스가 많다는 거. 자, 워머신. 워머신을 볼게요.
엔드게임 워머신, 음, 이거는 도색 미스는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도 양호한 편이에요. 이거는 아이언맨은 중간. 자, 이거는 양호하니까 이쪽. 자, 퀄리티. 퀄리티냐 가성비냐. 가성비 쪽에 이제 하나, 이 하나 정도면은 지금 거의 한 오 인치, 육 인치보다는 작거든요. 네, 오 인치 정도에 가까워. 오 인치. 인치보다는 사-, 더 살짝 작고. 하나, 하나 건졌어요. 하나. 괜찮은 거. 양품 하나 건졌어. 자, 캡틴 아메리카. 캡틴 아메리카 요새 나온 거에서 지금 많이 받은 에스에이치에프 많이 봤는데, 오, 몸에 이 도색 미스도 없고, 오, 다 있는 게 굉장히 괜찮아요. 그리고 코도 거의 에스에이치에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코가 매버릭 코처럼 나오는데, 코도 살짝 이렇게 작게 나와서, 그리고 사이즈도 이 정도 이렇게 사이즈로 해서 괜찮게 나왔어. 어, 굉장히 괜찮아요. 하나 더 건졌어요. 좋은 거. 토르를 봅시다. 토르. 토르 부분, 여기를 빨간 망토로 해줬으면 좋겠는데, 여기가 갈색이에요, 색깔이. 아, 지금 제가 선글라스 끼고 있어서 이게 빨간색인지 갈색인지는, 음, 잘 안 되는데, 그리고 여기도 검은색으로 해줬으면 좋겠는데 검은색이 아니에요. 이것도 얼굴도 조형도, 네, 토르에 너무 안 닮았어. 이것도 완전히, 음, 그 자세는 좋아요. 자세. 자세는 좋아가지고 배드토마토를, 배드토마토, 토마토래. 스톰브레이커, 스톰브레이커를 내려 찍는, 스톰브레이커를 내려 찍는 이 모션은 괜찮아서 중간. 자, 헐크를 봅시다. 헐크, 오, 굉장히 덩치 커요. 여기서 제일 커요. 어, 헐크 나쁘지 않아. 근데 표정이 좀, 그, 좀, 뭐라고 해야 되냐. 음, 생각하는 약간의 좀, 아, 이게 표정은 좀 애매해요. 근데 이 만져봤을 때 이 플라스틱 이제 스태츄 같은데, 어, 이 모형 자체 근육이라든지 이런 거는 굉장히 표현을 잘했네요. 앤트맨도 있는데 앤트맨은 정말 눈에 그 띄지 않게 너무 조그맣게 돼 있어요. 지금 거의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어, 괜찮아요. 하나 건졌어요. 그러면 세 개째. 어, 이것도 뽑지 못하게. 진짜 타노스는 타노스인가 봐요. 타노스 되게 이렇게 뽑지 못하게 이렇게 되게 뒤에다 이렇게 되게 많이 담아놨어요. 끝판왕 같네요. 타노스. 어, 얼굴이, 어, 이 진짜 아까운 게 이 전체적인 이 느낌은 다 살렸거든요. 이, 이 팔이라던가 요, 요, 요 무기가, 무기가 좀 그런데 무기는 도색을 하면 될 것 같고, 얼굴, 헤드 조형에 너무 신경을 안 썼다는 거. 이 전체적인 조형은 다 괜찮은데, 아, 이게 아쉽네요. 이게 중간, 중간. 그 다음에 네뷸라. 해놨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반타작이라고 생각해요. 반타작. 그러니까 에스에이치에프 제품을 하나 이제 십만 원짜리, 그러면은 이 세 묶음에 십만 원 정도, 거기다가 이 반타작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두 개, 두 개 반 정도에서 거의 십, 음, 마크 이 정도에서 한 십오만 원 이 정도에 건진 거는 딱 하나 더 건졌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얼굴이라든지 이런 거 퀄리티 면에서 이게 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제품을 하나 더 이제 제품을 인피니티 버전으로 하나 더 생각을 구입할 생각인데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렇게 된 이제 헐크 이 모형을 괜찮아 하신 분들은 네, 제품을 구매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워머시라든지 캡틴 아메리카. 근데 만약에 타노스나 아이언맨, 그 다음에 토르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은 네, 아무래도 추천드리진 않아요. 네, 엔드게임을 모으기에는 제품이 여러 가지 있으니까 좋은데 그 중에서 이제 몇 가지만 건질 수 있다는 거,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어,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